네, 인근에서 이제 아파트 재개발 한창 진행됐고, 그래서 이제 소음이랑 분진이랑 이런 것 때문에 그 인근 아파트 입주민들이 이제 중앙환경분쟁조정위원회에다가 이 손해배상을 구하는 재정 신청한 사건이 있었다라고 저희가 소개를 드렸었는데요. 근데 그 사건에서 이제 상대편인 시공사 그리고 시행사 측에서 아, 우리 공사한 지 이미 3년이 다 지났는데 그래서 소멸시효가 다 됐는데 뭘 이제 와서 청구를 하냐라고 이제 항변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저희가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식으로 불법행위에 기한 손해배상 청구를 할 때 채권의 소멸시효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이 소멸시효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는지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예, 환경분쟁 조정 사건이나 뭐 환경분쟁 소송 사건 같은 경우에는 항상 이제 업체 측에서 이렇게 소멸시효를 많이 주장하고 있어서 소멸시효가 중요한 쟁점이 항상 되고 있습니다.
불법행위에 따른 손해배상 청구권은 소멸시효는 어떻게 되나요?
예, 민법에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권은 피해자 그리고 그 법정 대리인이 그 손해 및 가해자까지 안 날로부터 3년간 행사하지 않으면 시로 인해 소멸한다고 되어 있고요. 또 불법행위를 한 날로부터 10년을 경과하면 마찬가지로 시효로 인해서 소멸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안날 3년 또는 있은 날 10년 중에서 뭐든지 먼저 도과돼 버리면 소멸시효가 완성이 됩니다.
공사 현장 소음이 발생한 경우 소멸시효 3년은 언제부터 카운팅되나요?
예, 공사 현장의 소음이 이렇게 쭉 계속 일주일 내내 쭉 이렇게 계속되면 그 끝난 때부터 이제 소멸시효가 진행이 되는데, 문제는 요새 공사가 해 뜨면 이제 공사 시작하고 해지면 공사를 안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끊기잖아요. 월요일날 공사하고 그 다음에 화요일날 공사하고 이게 딱딱딱 끊긴다고. 날마다 그러면 불법행위가 날마다 있는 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날마다 있었던 손해배상 청구권이 이렇게 계속 그날로부터 카운팅이 돼가지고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날마다 소멸시효 진행이 카운팅된다. 이렇게 대법원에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개별적으로 건건마다 다 진행이 된다라는 건데, 그래도 이제 단기 소멸시효거든요. 안날로부터 3년인데 얼마나 알아야 되느냐. 그래서 대법원은 구체적이고 현실적으로 알아야 된다. 그러니까 이 손해가 이제 우리 수인한도를 넘어선다는 거. 그래서 그것 때문에 우리가 이런 피해를 입었다라는 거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알아야 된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안마다 지금 어떻게 보고 있냐면요.
그 첫 번째 사건을 보면 이건 일부 주민들이 먼저 소송을 걸었고 손해배상 인정이 됐어요. 그러니까 다른 입주민들이 아, 나도 손해배상 받을래 하고 뒤늦게 소송을 넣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상대방 측에서는 야, 공사 끝난 지 3년 지났는데 이제 와서 넣으면 소멸시효 완성됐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법원에서는 아니다. 먼저 소송했던 사람들 소송을 할 때 감정평가가 나왔고 그 감정평가가 나왔을 때 손해를 구체적이고 현실적으로 알았다고 봐서 그날을 기산점으로 해서 이제 카운팅이 된다 라고 해서 손해배상 인정을 해줬고요. 그 두 번째 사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소음 분쟁 피해 때문에 그 중앙분쟁조정위원회에다가 분쟁조정 신청을 했어요. 그리고 재정 결정이 내려져서 아, 소음 피해 인정되고 그래서 피해가 얼마다 이렇게 나온 날, 그때 이제 비로소 손해가 구체적이고 현실화됐다라고 봐서 그때부터 이제 기산점을 봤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 사건은요, 이게 주한미군이 헬기 훈련용 비행장으로 사용하던 부지, 그 인근에 있는 주민들이 소음 때문에 못 살겠다라고 하면서 대한민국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를 한 사건인데, 이 사건에서는 법원이 이 주민들이 관할 관청에 가서 이제 시위를 한 때를 기산점으로 삼아서 이 3년을 카운팅을 했습니다.
예, 소멸시효는 좀 다분히 약자보호 측면이 좀 있거든요. 근데 뭐 환경분쟁 사건 같은 경우에는 약자가 이제 주민이 사실은 약자로 이제 법원에서 파악을 하기 때문에 좀 소멸시효 완성 같은 측면에서 조금 주민들 입장에 있어서 가지고 조금 너그럽게 봐주는 좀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고, 그런 맞는 것 같습니다.
너그럽게. <laughs>
소멸시효를 중단시킬 수도 있나요?
예, 그래서 이런 이제 환경 분쟁 같은 경우에 소멸시효 중단을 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소멸시효 중단은 민법의 첫 번째, 청구, 두 번째 압류, 가압류, 가처분, 세 번째 승인입니다. 승인은 채무자가 승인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가 돼 있죠.
네.
예.
네. 그래서 승인에 대해서는 이제 대법원 판결이 있는데요. 공사를 하셨던, 그러니까 시공사 측에서 그 이웃의 이제 피해를 보신 분한테 내용 증명을 보내가지고, 아, 저희가 여기에 대해서 이제 손해배상을 해드려야 되는데 손해배상 금액에 대해서는 저희가 건축주와 이제 의논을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라고 이제 내용 증명을 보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세월아 네월아 기다리고 있다가 이제 안 되니까 소송을 걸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상대방 측에서는 아유, 공사 끝난 지 얼마나 됐는데 지금 청구를 하냐라고 했는데, 법원에서는 이제 피고가 이 내용 증명을 보냈을 때, 시공사가 내용 증명을 보냈을 때를 채무 승인으로 봐가지고요. 이때 이제 소멸시효가 일단 한번 중단이 됐고, 그리고 그 내용 증명 보낸 날로부터 다시 3년이 진행되는데 그 안에 소제기를 했으니까 괜찮다라고 한 사건이었습니다.
예, 소멸시효 중단 사유 첫 번째 청구라고 했는데, 청구에는 이제 소송한 게 있고 소송 외의 청구가 또 있거든요. 소송 외의 청구는 이제 최고라고도 하기도 하는데요. 그 소송 외의 청구는 뭐 말로 뭐 돈 내놔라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문자 메시지를 보낼 수도 있고, 아니면 내용 증명 같은 우편으로 이제 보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재판 외에서 하는 청구는 다 포함되고요. 중앙환경분쟁조정위원회에 이제 뭐 재정 신청하는 것도 이것도 이제 청구에 이제 포함되는 거겠죠. 이런 이제 소송 외 청구, 최고 같은 경우에는 유의하실 게 임시적으로 이제 소멸시효를 중단시키는 거고요. 6개월 안에 이렇게 재판 외의 이제 청구보다 더 강력한 수단을 제기해야 되는데, 뭐 그건 당연하게 이제 소송이 거기에 들어갈 거고, 그 외에도 이제 압류, 가압류, 가처분, 그리고 승인을 갖다 받는, 그런 더 강력한 걸 해야 되고, 재판 외의 청구 같은 경우는 6개월이 지나버리면 그 효력이 이제 없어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6개월 이내에 더 강력한 수단을 강구해야 된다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내용 증명을 보낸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시효를 6개월치만 약간 이렇게 당기는 정도의 효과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내용 증명 보냈다고 해서 안심하지 마시고 빨리 소송을 걸어야 한다는 걸 유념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요.
네, 공사 현장에서 발생하는 소음 진동 피해 이런 걸 저희가 법적으로 구성을 할 때는 불법행위에 기한 손해배상 청구권이고요. 그 모든 채권은 시간이 지나면 죽어요. 그게 소멸시효라는 거고요. 그래서 이 불법행위에 기한 손해배상 청구권은 그 피해를 안 날로부터 3년 내에 제기를 해야 되는 이 단기 시효라는 게 있어요. 근데 이걸 언제 알았다고 보느냐에 대해서는 아까 저희가 설명드린 것처럼 뭐 재정신청 한 때, 아니면 소송에서 뭐 감정평가 나온 때, 아니면 뭐 몰려가서 이제 시위한 때, 이렇게 다양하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소멸시효가 지금 3년이 사실은 짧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중단을 시키기 위해서는 3년이 되기 전에 소를 걸거나, 그러니까 청구하거나 가압류를 하거나, 그리고 승인이라는 건 그 상대방이 내가 이런 채무가 있다는 걸 인정하는 거라고 했죠. 그러니까 그런 걸 문서로 남겨놓거나 하셔야 되고, 3년이 좀 임박한데 이제 소송까지는 조금 그렇다 하면 일단 내용 증명을 보내놓고 이제 잽싸게 6개월 내에는 소를 제기해야 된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술술법이었습니다. 술술 감사합니다.